이번 영상은 여기 몰트 맥주, 크림 맥주 뽑는 몰트를 저희가 하나 구입을 했어요.
아니, 아니,
자, 한번 따라 봅시다.
아, 또 리더, 고태님 리더이신 만큼 되게 많은 시간을 웃소 생각하는데 또 이끄는데 쓰시고 하면서 고생도 뭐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많이 정말 많이 하셨어요.
여기 레버를 뒤로 당기면 요 하얀 라인에서 크림, 앞으로 당기면
아까 전에 팬분들이 이제 응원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그 얘기를 제가 하기보다는 또 다른 분들이 고태님이 이야기해야
맥주. 자, 뒤로 뒤로 한 번만 당겨 주세요. 자, 잠깐만.
나도 해보고 싶다.
많이 또 생각합니다.
자, 아, 크림이 아주 그냥 시원하게 줄줄줄줄 나와요 지금.
진짜 고생은 다른 분들 더 많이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도록 음, 고생 많이 어, 또 하고 계십니다.
자, 수도, 수도 이제 앞으로, 앞으로.
응원 같이 웃소로서 어, 뭐 웃소도 서로 서로 그리고 웃소 봐주신 여러분들도 같이 웃소를 위해서 같이 응원할 수 있도록.
자, 이거는 이제 그냥 일반 맥주. 자, 수톱, 수톱, 수톱.
음.
한 잔 먹어볼래?
고맙습니다. 웃소도 고맙고 여러분도.
어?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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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캐릭.
야, 하얗네, 하얘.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매운맛.
아, 해외 직구로 일본에서 왔기 때문에 한 십오 일 정도 걸렸어요. 가격은 십오만 원 정도 선이고요. 자, 한번 더 따라 보겠습니다. 자, 따라 보세요. 뒤로 크림, 크림만 잠깐만. 자, 끝까지 따라 주세요. 아유, 거의 뭐 우유 빛깔인데. 오우. 아, 맛도 뭐 거의 뭐 일반 생맥주 가게랑 똑같습니다. 한 잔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 자, 오늘 영상은 크림 생맥주 가정용 몰트 기계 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상입니다. 자, 이게 그만이 아니고 이제 자, 뒤에를 소개를 안 드렸는데 요 뒤쪽은 뒤쪽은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 요 가까이 좀 비켜줘봐. 요쪽을 보면은 이게 레바예요, 레바. 레바인데 어? 이게 잠깐만, 이게 자, 레바, 레바거든요. 이게 레바고 이렇게 뒤쪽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여기 좀 비춰줘봐. 뒤에 멀리서 뒤에 뒤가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빼시면 여기 호스가 하나 있거든요. 호스. 호스를 여기다가 이게 오백 밀리리터, 삼백오십 밀리리터 둘 다 다 돼요. 응? 다 되니까 호스를 여기다 넣고 이렇게 밀어 넣고, 여기 될 수 있으면 이 캔이 찌그러지면 안 돼. 이게 압축이 돼야 돼서 찌그러지면 안 되고요. 여기를 한 다음에 요 레버를, 레버 지금 여기 빨간색이죠. 여기 보세요. 여기 빨간색이죠. 레버를 잡아 당겨요. 당기면 이게 파란색이 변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으로 변하면 이제 여기가 딱 압축이 된 거예요. 압축이 되면은 요걸 갖다 대고 뒤로 당기면 크림. 자, 크림 나오죠, 지금. 자, 가까이 비춰도 돼요, 가까이. 자, 크림. 크림 잘 나오죠. 자, 여기는 일반 생맥주. 자, 색깔이 틀려요. 여기는. 여기는 하얗죠. 자, 요거를 이렇게. 어, 유리컵을 하나 한번 해볼게요. 유리컵을, 유리컵 왔어요. 유리컵으로 제가 한번 크림을 한번 따라 볼게요.
짜란.
색깔 보세요, 색깔. 자, 가까이 당겨서 비춰주시고 아주 그냥 깔끔하게 나옵니다. 아주 깔끔하게. 일반 그냥 시중에 생맥주집 가서도 그런 기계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똑같다고 봐야 돼요. 맛도 똑같고 여기다 얼음 몇 개 집어넣고 먹으면 아주 그냥 기똥찹니다.
우유야, 우유.
야, 거의 뭐 우유라고 봐야 돼. 맛있겠죠? 맛있겠지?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염도 만들 수 있어. 수염도.
안 나는데.
수염이 안 나왔어?
안 나는데.
안 나왔어?
안 나는데요.
나왔는데, 나왔는데.
나왔어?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요걸 다시 다 당겨 풀러서 이제 빼서 이제 버리시면 되고, 여기 있어요. 이게 좀 세척을 좀 해, 해주셔야 돼. 아니면 안에 때가 끼니까 이거 양옆에, 양옆에 빼는 데가 있어요. 반대편도 요거를 분리를 하고 안에 나사를 다 풀러서 이제 세척을 좀 하는 번거로움이 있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일 점 오 볼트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요. 두 개 들어가고 하면은 이 정도면 가정에서도 충분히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구입을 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